네, 안녕하십니까.
그거 들고 하실 건가요?
아, 맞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2편으로 돌아온 최경합니다. 와, 2편은 생활 회화를 좀 다뤄보고자 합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
어찌게 해야 될까도 큰 사투리인 거 아시죠?
<laughs> 전라도 사투리. 뭐 된다고 해차를 썼냐?
어찌했을까? 어쨌을까? 쓸까로 많이 쓰지 않나? 쓸까?
아, 제 어미에 대해서 다뤄보자고 하시는 건가요? <laughs> 어찌했을까?
뭐든 일단 해주시죠.
어찌했을까? 이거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지? 얘 말이 아니고, 아, 내 새끼 어찌했을까? 이런 느낌?
그럴 때만 쓰는 거는 또 아니기도 하니까. 진심으로 안타까울 때도 어, 어쨌을까? 이렇게 하니까.
그지? 지금 어미에 대해서 다룬다 이거지?
엄마.
<laughs> 결국에 또 어미가 뭐가 나오냐? 잉이 나오게 된다.
근데 저게 전라도 사투리 사실 알파이자 오메가이지 않을까.
아, 중요하지?
저 뭐뭐 잉을 적재적소에 잘 활용할 수 있다 하면 그냥 전라도 사람이라 해도 상관없을 것 같아.
그지?
누구한테 전화 오냐? 어?
중간중간 전화해서 소스가 많이 나오네. 5개나 나왔어.
나 그리고 저 뭐지? 미디어 사투리의 전형적인 예, 랑께.
랑깨는 진짜 적폐야. <laughs> 와, 진짜 그냥 미쳐버려. 아, 진짜 불어다. <laughs> 어떤 느낌이냐면 우리들은 이거를 우덜은 막 이러는 거랑 똑같아.
우덜이라는 말을 누가 쓰나요?
말해도 되지? 그 미스터 선샤인의 해드리오 사장님이 전라도 분이라고 이렇게 나오거든?
범죄도시 1편에서
<laughs> 계속 나와. 미디어 사투리의 폐해.
아, 그 전라도 출신 그 깡패가 황사장이라고 나오는데 거기서 제가 정말 인상 깊게 들었던 대사가 형님
응.
형님, 내 수족 같은 놈이여라.
내 수족 같은 놈이여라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이어라. 유명하지? 송가인이어라 할 때 이어라 쓰지.
그치.
근데 뭐라고?
형님, 내 수족 같은 놈이여라.
아, 그래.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어. 아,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 뉘앙스가 중요해. 항시 중요한 것은 뉘앙스가 중요한데,
거기서는 아마 뭐뭐 이어라보다는 내 수족 같은 놈이란 게요가 훨씬 자연스럽지 않았을까.
랑께 솔직히 써. 솔직히 쓰는데 광역시 나오면 잘 안 써.
한 군까진 가면 써. 근데 군에서도 요즘 잘 안 써. 그러니까 이거는 조금 촌스러운 느낌이 강하다. 조금 촌스러워서 요즘 많이 안 쓰는 추세인데 결국에 한 번씩 조금 튀어나오는 그런 것이 있긴 하지.
미디어에서 나올 때에는 약간 그 명사 뒤에 랑께를 붙이는 식으로 많이 나오는데 이게 커피랑께 이런 식으로 자주 나온 그런 식으로 정말 자주 나오거든. 근데 우리가 뭐뭐랑께를 쓸 때는 내가 먼저 가 있을랑께 이런 식으로 먼저 쓰잖아.
아, 진짜? 어. 표준어를 쓰는 사람들에게는 라니까로 해석이 되니까 그런 건가?
아, 그럴 수도.
커피라니까? 근데 벌써 이상해. 커피라니까? 라면서 주는 사람 없잖아. 커피야! 이렇게 주지.
뭐뭐 할 테니까의 뜻으로 우린 자주 쓰는데.
어, 맞아. 그런 것 같아. 가이스랑께 어느 와야? 아, 근데 약간 그런 게 있어. 확실히 앞뒤 상황이 있어야 되긴 하잖아. 그러니까 만약에 그 거시기라는 걸 설명하고 있어. 근데 그 답이 딸기야? 근데 내가 계속 딴소리를 해. 사과 아니요? 사과 아니요? 막 사과 갖다 줘. 아, 나 딸기란게! 이런 느낌.
음, 거기서는 괜찮아.
거기서는 약간 오케이? 살짝 어색하신 분들을 보면 랑깨! 이렇게 한번 좀 여기서 좀 너무 <laughs> 과도하게 들어가네. 이건 아니야. 그냥 뭐뭐랑깨? 깨 하고 끝나야 돼. 뭐뭐랑깨?
어따 구수하다.
아, 이 정도로 안 쓰는데 평소에. 잉은 진짜 정말 많이 쓴다. 끝말을 부드럽게 해주면서 비음이 살짝 섞여야 돼. 그냥 잉이 아니고 음, 이렇게 나와야 돼. 전라도 사람들 사람이 오면 왔냐, 왔냐 <laughs> 하는데
홈에 왔냐?
잉이 붙어야 돼. 이게 친근의 표시야.
저거 안 붙으면 딱딱해 보입니다.
맞아.
어, 왔냐?
왔냐?
이거보다는
맞아. 이건 약간 좀 성격이 좀 유들유들한 사람이면 많이 쓰고 아니면 잘 안 쓰고 <laughs> 왔냐까지는 사실 좀 친한 사람들 다 쓰긴 한데 여기까지 나오면 이제 좀 더 친근한 그런 느낌이 든다. 이제 대.
그게 뭐래? 라고 물어보는 거거든.
어, 맞아. 약간 질문 느낌이야, 항상 무슨.
그게 뭐대?
뭐 돼?
저게 약간 두 가지 뜻이 있어.
뭐 돼?
너 지금 뭐 하냐라는 뜻도 있고 그것은 무엇이니?
어.
라는 뜻도 돼.
어, 약간 그런 느낌? 그냥 진짜 신기한 물건 봤어. 뭐 돼? 뭐야? 이걸 <laughs> 이것이 무엇이니?
그냥 질문형 어미.
깨를 어디서 썼지?
아까 랑께랑 비슷하네.
맞아. 랑깨, 한깨. 뭔가 재미가 없어지는 것 같아.
그리고 어미 중에 중요한 게 빠졌어.
뭐?
뭐뭐여.
니는 내 동반자여 이런 거?
그게 왜 뭐야를 뭐요?
뭐요? 사실 좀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아. 이거 뭐 불어 이런 것도.
뭐 기분 좋아 불어 이런 거. 이거 약간 성동일 배우가 되게 많이 쓰지 않아?
어메 미쳐본가이.
오메메 개따라 개따라.
이 멀쩡한 방에서 귤이 이렇게 굴러가 본다냐? 어이? 이거 봐봐, 굴러가잖아.
맞아. 근데 어미가 너무 많아서 하나하나 설명하기 너무 그렇고, 잉은 무조건 비음으로 살짝 나와야 된다. 그리고 뭐뭐 했냐 친근하게. 대는 약간 좀 네이티브 <laughs> 필터 한번 해보세요. <laughs> 뭐대? 뭐 이렇게 잘 됐대. 깨는 옛날만큼 막 심하진 않다. 근데 쓰긴 쓴다. 뭐 한디 이거는 나는 솔직히 핸드폰으로 쓸 때도 이렇게 써. 그냥 SNS 글 쓸 때도 뭐 하는디 이렇게 써 나는.
손투리 잔슴.
나 손투리까지. 나는 아무튼 이거 많이 써. 뭐 해브라는 솔직히 잘 안 써. 그냥 오저브러 할 때만 좀 쓰는 듯. 우리 집은 그래.
오저불어.
오저브러. 이거는 어떤 느낌이냐? 이해요. 예, 그냥 이해요. 잘 안 써요 평소에. 뭐뭐요. 솔직히 겁났어. 어느 정도냐? D랑 거의 나는 비슷해.
그 정도로 자주 써?
그냥 거의 한 D, 여? 이거는 그래도 아직 많이 쓰는 듯? 그런 것 같아.
응.
끝! 뭐지, 간지러운가 본데? 어미를 지나서 감탄사 1번 <laughs> 오메가 있고, 두 번째는 아따가 있음. 1번은 방금처럼 이제 좀 놀랐을 때 쓸 수도 있겠지. 엄마처럼 엄마야 이런 느낌? 그리고 아따는 약간 아니 이런 느낌이야.
맞아.
<laughs> 아니 아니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이거를 아따 징하게 늦네 이렇게.
아따는 정확하게 아니랑 겹치는 포지션이야.
일상 회화를 이제 요거를 다 섞어서 구사할 수 있는 예문. 이분들한테 인정을 받으면 그냥 진짜 완전 네이티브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죠.
음.
본인이 성적력이 내렸어. 상무지구 간다게.
그 상무지구조차 너무 로컬이야.
<laughs> 상무지구 간다 그래. 우리는 뭐라고 할까요?
안녕하세요. 상무지구로 가주세요.
맞아. 사실 여기서 사투리를 많이 쓰지 않아요. 안녕하세요. <laughs> 근데 이제 상무지구 아니야. 상무지구 1111 아니야. 상무, 상무,
상무지구.
상무지구. 그럼 이제 봐봐. 택시 탔을 때 뭐라고 해야 될까? 상무지구 가주세요 라고 하면 <laughs> 이제 상무지구요 이게 있어야
서울에서 왔는가?
아따, 상무지구로 싸게 싸게 가자고.
돼.
에.
<laughs> 또 요즘 어디 갈까? 시내요.
시내 이름.
<laughs> 시내 어딜까? 충장로입니다. 첨단, 첨단. 자, 다음 동명동, 동명동, 첨단, 시내.
그거.
그러니까 충장로라는 말 하면 안 돼. 타지 사람인 게 티나.
두 번째, 친구와 대화할 때.
어,
첫 번째, 왔냐?
왔냐?
세 번째, 어디 갈까? 어디 갈까?
우어디 갈까?
이거를 너무 어디로 하면 안 돼. 이거 미디어 사투리야. 다 돼. 어디는 안 돼. 차라리 어디라고 하는 게 낫어.
의디.
어디.
그리고 일상회화에서 쟤처럼 말하면 사투리 정말 심하다는 얘기를 들을 수 있습니다.
맞아. 근데 내가 진짜 평소에 많이 들어. 그럼 이제 뭐 거의 다 나오겠지.
그냥 카페 가서 대충 앉아있게.
밥이나 먹자.
밥이나 먹자.
밥이나 먹자라고 해야지. 방금 살짝 달랐어. 자, 그래갖고 식당에 갔어요. 계산할 때 항상 중요해. 돈이 걸려있잖아. 뭐라고 해야 될까? 1번. 계산해주세요. <laughs>
계산이요.
운율을 살려버렸죠?
예.
계산해주세요. 두 번째. 나 지금 굉장히 공손하게 말하고 있는 거야, 근데. 얼마 돼요?
얼마예요? 얼마 돼요? 얼마 돼요? <laughs> 얼마 돼요? 얼마 돼요?
근데 이거 살짝 밑밥 작업을 깔아놓고 이렇게 들어가야 친근한 거지. 아무 라포 형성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얼마 돼요? 하면 살짝 예의가 없어 보일 수가 있다.
시비 걸려.
저 물고 간다. 아니야, 거기서 먹어.
어디로 가시오?
상무직으로 싸게 싸게 가주시죠.
상무지구! <laughs> 자, 상무지구 좋아. 자, 이 친구 만났어. 뭐라 해야 돼, 얘가? 뭐라 할까?
왔냐?
왔냐? 좋아, <laughs> 왔냐?
맞다.
어디 갈까? 어디 갈까? 카페. 2번. 밥이나 먹자. 2인분이요.
아, 근데
여기서 이제 라포 형성해야 돼. 그 뒤로 이제 대화를 조금 나눠놓고 얼마 돼요? 하고 어찌 했을까? 5번. 잘 먹었습니다. 잘 마무리 된 게 아닐까.
친구랑 밥만 먹고 헤어지는 거야? <laughs> 송정역까지 가서.
아, 그 뒤로 이제 또 밥 먹었으니까 카페 가야지.
친구 불쌍하다.
포인트가 무엇일까? 항시 부드럽게 말해야 되는 것이요. 살짝 비유. 2번. 운율을 살려라. 그러니까 단어만 쓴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 사실 사투리는. 운율이 중요해. 3번. 모르겠을 땐 1, 2번을 봐라. 자기가 좀 사투리를 좀 쓸 줄 알아. 그러면 중간 발음을 조금 더 활용해 보는 것도 좋고, 아니면 어미를 좀 더 활용해 보면 좋겠죠? 이거를 아는 사람은 진짜 인터넷을 많이 한 사람이야. 여기까지 너무 딥하고 어느 정도까지 한 요 정도 좀 쓰고 싶다 하면 랄랄해 이명화 요 정도 보고 끝내면 될 것 같습니다. 기다려.
기다려.
아유, 이 강의 많이 말이 많았는데 그래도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와.